여보세요? 어, 성동이니? 하이퍼센트 선생님이에요. 여보세요? 어, 영성이구나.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 그럼 일주일 동안 학습했던 거 한번 살펴봅시다. 알려주면은 다시 그 부분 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테니까 다음 주까지는 우선 시험 특강 확실히 공부하도록 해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많은 학생이 기억에 남지만 그 중에서도 제 전화를 정말 좋아했던 그런 한 여학생이 있었어요. 그 학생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 이 학생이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도 많이 다니고 또 과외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자기 혼자서 공부하는 그 방법이나 그 습관이 잘 안 되어 있어서 중학교 들어가서 많이 고민을 하다가 하이퍼센트를 선택해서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우선은 지속적인 학습을 잘할 수 있도록 그 하루하루 데일리 스케줄을 부여를 해 주었고, 또 그 학생이 처음에는 이렇게 잘 따라서 했었는데 한 이, 삼 개월 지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습 의욕도 좀 떨어지고요. 그리고 어, 끈기도 좀 부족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안 되겠다 싶어서 어, 그 학생이랑 상담을 할 때는 다른 학습량보다는 이 학생이 하루에 소화할 수 있는 스케줄을 그때그때 맞춰서 다시 재조정하고 계속 반복해서 스케줄을 조정을 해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서히 아무래도 그 학습을 하기 어려울 때는 좀 정을, 적은 양을 소화할 수 있도록 하였고, 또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럴 때는 많은 양을 소화할 수 있도록 그 스케줄을 탄력적으로 부여하다 보니까 학습이 밀리지 않고 또 나름 성취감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또 이 학생이 어, 사회나 역사 과목을 좋아했었는데 어, 저는 이제 다른 과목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을 아주 잘하게 되면 학습 의욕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 사회 역사 과목에 주력하자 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요. 그 결과 중학교 이 학년 때 역사 과목에서 백 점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학생도 굉장히 좋아했고 저도 많이 기뻤죠. 뭐 어머님도 당연히 좋아하셨고요. 근데 그 이후에는 다른 과목까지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계기가 돼서 한 중학교 이 학년 말 정도에는 전반적으로 성적이 아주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서는 어, 그러다 보니 스스로 혼자서 스케줄 계획도 세우고 또 나름 매일 들어와서 수강을 하고 아주 성실하게 공부를 열심히 잘하는 여학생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굉장히 뿌듯했고 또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하이퍼센트에 들어오면은요, 아주 많은, 수많은 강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내가 어떤 강좌를 선택을 해서 수강을 해야 될지 난감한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잘하는 학생도 있겠지만 대부분 중학교 입학해서 처음 시작을 할 때는 무엇을 어떻게 들어야 될지, 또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또 강사 선생님하고는 맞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 상담하면서 회원은 물론이고 학부모하고도 깊은 상담을 통해서 그 학생의 수준에 맞는 강좌를 선택을 해주고요. 또 학생의 성향에 맞는 그 강사 선생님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수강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저희 역할인데요. 학생들이 수강을 하다 보면은 또 하기 싫어질 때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럴 때면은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한번 그 싫은 소리도 좀 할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그 위로와 격려도 해줄 때도 있고요. 또 잘했을 경우에는 칭찬도 해주고 또 학생에게 맞는 지금 현재 강좌가 어떤 건지 추천을 해서 수시로 변경을 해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끝까지 잘 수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선은 입시에 관한 정보를 미리부터 잘 알고 있으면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에게 수시로 지금 변화하는 입시 그 경향이라든지 상황을 어, 말씀을 드리고 또 쪽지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아이들이 생각보다 자신의 꿈을 찾아서 일찍 준비를 하면은 많이 이로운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중학교 시기부터 일찍부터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진로 진학에 관한 준비를 서둘러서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진학을 할 때 어, 많은 더 기회가 온다는 것을 아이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이트 안에서도 그 진학에 관한 정보라든지 진로에 관한 정보들이 또 많이 있어요.
아이들이 수강만 하는데 그 외에도 다양한 정보를 좀 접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요. 그리고 또 특정 과목에 강한 아이들은 예를 들어 요즘에는 뭐 영어를 잘하면 외고나 국제고로 입학을 할 수가 있고 또 수학이나 과학이 좋으면 과학고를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성적에 맞춰서 또 진학을 잘 결정할 수 있도록 그 정보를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중학생들을 신인류라고 하잖아요. 여러 가지 우스갯소리도 나오는데 그만큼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좀 불안정한 시기고요. 또 어디로 튀어야 될지 모르는 시기이다 보니까 선생님은 물론이고 어머님들도 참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과 대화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어, 어머님들께서 또 저희 선생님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그 하고 싶은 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달해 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의 역할 중 하나가 또 그런 메신저 역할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중학생들이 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 뭐 친구 문제라든가 또 이성교제 문제, 또 성적 문제는 물론이고요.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있을 때 어디에다가 얘기 못하고 하소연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아무래도 얼굴은 보지 않고 전화로만 상담하다 보니까 어, 도리어 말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고민이 있을 때는 주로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면 처음에는 잘 말을 안 하던 친구들도 하나씩 자신의 마음은 문을 열고 또 여러 가지 고민거리와 또 즐거운 얘기도 이렇게 같이 나눠주거든요. 그럴 때 되면은 저도 굉장히 보람이 있고 아이들이 사랑스럽고 또 이 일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